저는 노력이라는 단어를 참 좋아해요. 아무리 노력해도 안 되더라 하는 패배감을 여러분들 속에 아마 다 갖고 있을 겁니다. 그렇지 않아요? 참 열심히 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경기장 안에서 나랑 함께 축구하는 애들보다 더 빨리 반응할까라는 생각을 하다가 제가 어떠한 생각을 했냐면, 아, 줄넘기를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고등학교 1학년 가자마자 어떻게 마음을 먹었냐면 2단 뛰기를 하루에 1000개씩 해야 되겠다라고 마음 먹었어요. 제가 2단 뛰기를 하루에 1000개씩 해야 되겠다고 마음 먹고 2단 뛰기를 1000개를 하기 시작했는데 2단 뛰기 100번을 하면 너무나 힘들어서 더 이상 할 수 없었어요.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1학년 때 2단 뛰기 100번을 10번에 잘라서 1000번을 했어요. 근데 제가 그렇게 2년 동안 했습니다. 2년이 지나서 고등학교 3학년이 됐을 때 저는 2단 뛰기 줄넘기를 한 번에 1000번을 할 수 있게 됐어요. 제가 2단 뛰기 줄넘기를 2년 동안 매일같이 했고 저녁 때 2단 뛰기 줄넘기를 한 번에 1000번 할 수 있을 동안 제 줄넘기가 2번 끊어졌습니다. 아주 마음속에 큰 기쁨을 느꼈습니다. 내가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구나. 내 스스로에게 오는 큰 만족감이었어요. 제가 줄넘기 2단 뛰기를 2년 동안 1000개씩 했을 때 경기장 안에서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1대1을 하잖아요. 1대1 드리블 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지나가면 돼요. 그냥 볼 갖고 지나가면 못 쫓아와요. 그리고 가운데 있는 거 떨어지는 순간 다 제 거예요. 싸울 필요가 없어요. 그거 무조건 가서 제가 뛰면 그 제공되는 거예요. 저는 이 노력이라는 것이 사람을 어떻게 바꾸는지 저는 제 경험을 통해서 똑똑히 봤습니다. 내가 지금 오늘 노력한다고 해서 다음 주에 다음 달에 성적 안 올라요. 그런데 내가 지금 노력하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3년 후에 내가 달라져요. 내가 노력한 것이 3년 후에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10방울의 땀을 흘렸는데 11방울만큼 성장하거나 발전하는 거, 그런 거 없습니다. 10방울의 만큼 땀을 흘렸는데 9방울만큼 내가 발전하는 거, 그런 것도 없어요. 10시간을 공부하고 10시간을 노력하면 정확하게 10시간만큼만 발전하게 돼 있습니다. 그것이 세상의 법칙이에요. 그것은 콩을 심으면 콩이 나는 것과 똑같은 법칙입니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그것을 믿는다면 정말 놀라운 일이 일어나기 시작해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일과 해야 되는 일 중에서 하고 싶은 일을 먼저 하잖아요. 그러면 나중에 해야 되는 일을 하면서 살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일과 해야 되는 일 중에서 학생으로서 오늘 해야 되는 일을 먼저 하잖아요. 그러면 여러분은 나중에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살 수 있습니다. 여러분, 어떤 것이 지혜로운 사람일까요? 성공과 실패는 반대말이 아닙니다. 성공과 실패는 다른 것 같지만 같은 말이에요. 아, 너무 힘들어서 내 능력 밖의 일이다. 한계를 만났다. 아, 이것은 내 일이 아닌가 보다. 나는 여기에 대해서 재능이 없다. 라고 만약에 느낀다면 여러분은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꿈을 이루기 위해서 가는 제대로 가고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자신의 꿈을 이룬 모든 사람들은 바로 그 길을 지나갔기 때문이에요. 아, 이 길은 내 길이 아닌가 보다. 나는 재능이 없나 보다. 포기하고 싶다. 안 돼. 난 끝났어. 이 감정을 느낀 사람이 모두가 다 자신의 꿈을 자신의 것으로 만들었다는 사실이에요. 저는 여러분들이 이 실패 앞에서 또 내가 넘어설 수 없는 내 한계 앞에서 그 한계 뒤에 있는 것들을 보는 그런 시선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노력이 재능을 이겨요. 여러분, 노력이 재능을 이깁니다. 근데 대부분 친구들이 이 말을 믿지 않아요. 이 말을 믿지 않기 때문에 노력하지 않아요. 그게 제가 가장 안타까운 것 같아요. 여러분, 노력이 재능을 이긴다라는 제 말을 좀 믿어줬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